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세 번째 신화 재파밍이에요. 어, 처음에 신지에서 먹었고 회랑 이벤트를 했고 변환 증표를 썼고 마지막 변환입니다. 제발. 다같이 삼, 이, 일. 과연 이 영상이 한 시간이 될지 클릭하고 끝날지 갑니다. 제발! 아, 떴다 떴다. 뭐가 또 뭐가 뜨기 떴어. 제발요 선생님들. 아, 어떻게 할까요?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날지. 아, 안 돼! 자, 여기서 한 번 더 형님들 이거 선글라스 써야 돼. 룬 탈리스만 관련 개선사항입니다. 어우, 야, 봐봐. 여기 선글라스에 흰색 비치는 거 보여요? 어우, 너무 눈부신다. 어. 뜨면 돼. 괜찮아. 다 왔어. 다 왔어. 형님들 다 왔어. 다 왔어. 다
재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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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에 개 같은 게 안에 방송 안에 이 개 같은 거, 이 거지 같은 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매드 쓸어버려. 이거지. <laughs> 이야! 천장이 낮아가지고 이야! 와! 전화네. 네, 여보세요? 어. 일단 기다려. 아니, 왜 우리 엄마 아빠는 한 발 더 나가는 건데 왜 립스틱을 주고 가는 건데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아들 열심히 하는 거 보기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. <laughs> 어, 형님들 이것도 알죠? 이거 여자분들은 아시는데 이거 호수가 달라 또. 음, 아무튼. 음. 겁마 지가 있어! 빵! 나의 감옥 안에 복종하리라! 이 정도만. 어. 라이브러리. 어, 어, 에, 우. 야, 못 본 걸로 해. 그래서 우리 어딘지 몰라. 한 발. 여기 안으로 들어와.
으아! 뚝배기 깨졌어요!
괜찮아, 괜찮아.
어?
<laughs> 야, 야, 이거는 씨.
개껌단 형님들, 여름이 많이 지났지만 공포특집으로 옥선생님 놀래미 특집을 준비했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이쪽에 불. 오! 근데 뭔 소리냐?
나오면 진짜 죽는, 죽는다. 나오지 마라. 나오지 말라 했어. 오이씨. 진짜 말아버려. 어, 나 못해. 야, 나 못해. 야, 나, 나 이거 못해. 아, 잠깐만. 진짜 미안한데 어깨가 너무 아파. 나 진짜 미안한데 어깨가 너무 아파. 어깨가 너무 아파. 아, 아까 윗길로 갔어야 됐나? 잠깐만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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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그래? 그만해. 이제 그만해. 어, 어, 진짜 개놀랬네.